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용 볼헤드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전용 볼헤드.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제가 얼마 전에 이 레오포토 엠티 공사 미니 삼각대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헤드를 같이 껴서 소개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꼭 이걸 껴야 되냐, 이게 아 너무 좋아 보이긴 하는데 가격이 부담스럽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엠티 공사는 사실 십만 원이 안 하는데 이 전체의 가격이 이십오만 원 정도인 이유는 헤드가 십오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이 엘에이치 삼십알 볼헤드를 무조건 사용해야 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약간 뭔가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뭔가 딱 제가 소개해드리는 조합으로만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던 댓글이 이렇게 있는데, 엘에이치 삼십알과 엠비씨 이십의 차이점이 뭐냐, 엘에이치 삼십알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 추천하는 이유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추천한 게 아니라 이 케이피피에서 그냥 이 미니 삼각대랑 볼헤드를 이렇게 키트로 구성해서 어, 판매를 하는 건데, 그러면 꼭 키트로 사야 되느냐, 이게 전용이냐, 전용이니까 이렇게 써야 의미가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신 것 같고, 또 저도 그렇게 소-, 이거를 키트로 소개를 하다 보니까 다른 거를 끼셔도 돼요 라는 제가 이야기를 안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냥 미니 삼각대 볼헤드 별도로 구입하셔서 쓰시면 돼요. 아무 삼각대나 아무 헤드나 이게 아예 그 마운트 자체가 안 되는 것들이 있긴 한데, 그게 아니면 사실 막 다 조합해서 쓰는 게 상관없는 이유가, 대부분의 이 삼각대는 요렇게 사분의 일 인치 또는 팔분의 삼 인치 요렇게 나사를 제공을 하거든요. 여기에 그냥 볼트를, 이 볼트 사이즈만 맞으면 볼헤드는 뭐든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볼헤드의 차이점 뭐냐? 생긴 게 달라요. 그럼 엠비씨 이십은 쓰면 안 되냐? 요게 엠비씨 이십이거든요. <laughs> 이거 쓰면 안 되냐? 그래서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아, 이거를 그냥 말로만 써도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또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서 요거를 제가 그 케이피피 매장 방문을 하러 갔다가 거기서 요, 보고 요거를 이제 받아왔습니다. 왜냐면 이걸 좀 소개해 드리려고, 실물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제가 좀 부탁을 드린 게, 그냥 볼헤드는 볼헤드, 삼각대는 삼각대로 각자 구매할 수 있지만 뭔가 그냥 하나의 링크에서 한 번에 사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혹시 따로따로 사다가 잘못 살까봐. 그래서 제가 요거 정, 혹시 엠티 공사랑 엠비씨 이십도 요렇게 같이 묶어져 있는 어, 결제가 나와 있는 키트를 만들어 주실 수 있냐라고 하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뭐 이거 여러분 뭐 구입하고 하신다고 저한테 오는 수익 전혀 없어요. 그냥 그냥 이 상품을 밑, 그냥 이렇게 세트로만 제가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거고, 그냥 케이피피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개별로 사시나 하나씩 사시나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세트를 만든 이유는 결제를 하나의 링크에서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왜냐면 뭐 자녀분들한테 대신 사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게 전하고 전하고 하다 보면 링크가 잘못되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요렇게 그냥 만들어서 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걸 봐야죠. 그러니까 요거예요, 요거. 이게 엠티 공사 미니 삼각대인데 거기다가 제가 지금 엠비씨 이십을 껴놓은 거죠. 원래는 이게 이렇게 각자의 상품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미니 삼각대 그냥 하나 쓰시면 되는 건데 여기다 자체를 올릴 수가 없으니 나사선이 있긴 하지만 여기다 카메라를 올리면 각도 조절이 안 되니 여기다 이렇게 볼헤드를 저 기존에 이제 꼈던 건데, 요렇게 보시면 이 볼헤드 자체가 요거보다 좀 더 구경이 커요. 그래서 보시면 이 스펙상 볼헤드가 미니 삼각대보다는 굉장히 오버스펙이죠. 그래도 안정적인 게 좋으니까. 근데 요 작은 거를 끼면 얘는 나사선 자체가 요렇게 좀 더 큰데 얘는 좀 더 작거든요. 보시면 이게 작은 게 들어가는 이유는 얘가 요렇게 보시면 요게 보세요. 요, 요거가 요렇게 나사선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외경에 나사선이 들어가져요. 그래서 작은 거를 낄 때도 여기다가 요렇게 끼면은 외경에 있던 것들이 그 원래 보통 부시 어댑터를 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가운데 안에 있고 겉에 싸고 있는 거가 이렇게 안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이게 작은 것도 껴지게 되는 거죠. 기술이 좋아졌죠. 옛날에는 부시 어댑터라는 걸 꼈었는데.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그러면 얘랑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삼각대 스타일이 다른 건데 당연히 이게 튼튼한데 이게 좀 더 얄쌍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조합이죠. 이렇게 끼면 안 되냐? 껴도 돼요. 네. 얼마나 여기다 무슨 대단한 장비를 많이 막 리그 올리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카메라 가볍게 올리는 거 정도는 얘를도 뒤집어 쓰고 쓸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이제 요 자체가 작으니까 조금 불안해 보일 수 있지만 얘가 작은 것과 여기가 두껍고 여기가 작은 것과 사실은 이게 그 거꾸로 해놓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네, 요렇게 생긴 걸 요렇게 뒤집어 놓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불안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가녀린 목 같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서 요렇게 엠비씨 이십을 꼈을 때에도 미니 삼각대로서 훨씬 더 작은 외형과 어, 우수한 휴대성을 기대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작아진 외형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다. 그래서 그러면 꼭 엠비씨 이십을 써야 되나요? 다른 볼헤드 쓰면 안 돼요. 써도 돼요. 아무 볼헤드나 써도 된다고요. 이게 나사선으로 끼는 거기 때문에 나사선을 제공하는 헤드라면은 뭘 껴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요렇게 네, 엠비씨 이십을 끼고 미니 삼각대를 끼면 피면 네, 좀 더 얄쌍한 그런 로봇 같은 그런 느낌의 <laughs> 뭔가 약간 외계인, 우주인 로봇 같은 <laughs> 네, 그런 디자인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용, 전용 볼헤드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막 브랜드 섞어 쓰는 거 당연히 가능하고요. 기존에 갖고 계신 볼헤드 쓰시는 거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사선으로 체결하는 방식이라면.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미니 삼각대에만 구입하셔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좀 더 경량의 저렴한 볼헤드라면은 엠비씨 이십 조합도 괜찮은 조합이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